6월 26일 만만한 뉴스입니다. 고용노동부와 장애계 등이 진행한 중증장애인 공공일자리 민간협의체가 3차 회의를 거쳐 중증장애인 일자리 확대 계획에 대한 방향을 확정했습니다. 장애계는 지난해 11월 21일부터 지난 2월 13일까지 85일 동안 중증장애인 사회적 공공일자리 10,000개 등을 요구하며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서울지사를 점거했습니다. 그 결과 TF가 구성돼 회의가 진행됐는데요. 지난달 23일 고용노동부, 보건복지부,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장애계 단체, 전문가 등이 중증장애인 공공일자리 민간협의체 3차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3차 회의 결과 보고에 따르면 중증장애인 지역 맞춤형 취업 지원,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지원 사업, 중증장애인 지원 고용 민간 위탁 등 계획을 잡고 내년 고용노동부 예산안 반영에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지역 맞춤형 취업 지원은 동료 지원가를 배치하고 지역사회 내에서 취업 지원을 하는 구조로 중증장애인 동료 지원가는 기존 동료 상담 직무를 비롯해 대상자 발굴과 안내, 구직활동 계획 수립 및 직장 적응 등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내년부터 중증장애인 당사자가 인식 개선 교육 강사로 직접 활동할 수 있도록 강사 양성 교육과 보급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더불어 중증장애인 지원 고용 인원도 대폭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추진하기 위해 지원 고용 추가 인원을 지원 고용 전문기관에 민간 위탁하는 방식으로 추진하며 잡코치 1명이 4명의 중증장애인을 전담해 최종 취업과 연계되는 방식으로 운영한다는 구상입니다. 전장연 박경석 대표는 회의를 통해 협의가 도출됐지만 아직도 논의해야 할 사항이 많다고 말하며 중증장애인 공공일자리 참여로 최중증장애인을 우선 고용해야 한다고 제시했습니다. 한편 고용노동부 장애인 고용과 박희준 과장은 기획재정부의 예산 심의 과정이 있지만 예산이 반영됐으면 좋겠고 일자리 지원을 위해 다른 관계부처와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중도 시각장애인에게는 적합한 직종 개발을 통한 전문 일자리 창출, 체계적 재활 지원으로 사회 복귀 도모, 자립을 통한 사회 통합 촉진 등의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장애인 활동지원사의 휴게 시간 보장을 위해 다음 달 1일부터 6개월간 고용노동부와 협력해 휴게 시간을 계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부는 22일 자료를 발표하고 이 기간 동안에는 장애인 활동 지원 기관의 단속 처벌보다는 장애인 활동 지원 기관, 장애인과 활동 지원사가 법의 취지를 준수해 나갈 수 있도록 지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6개월의 계도 기간 중 장애인의 이용 불편 민원에 적극 대처하고 관련 단체와 전문가 등의 소통을 강화해 지원 대책의 문제점을 개선 보완할 계획입니다.
한편 장애인 활동지원사 휴게시간과 관련해 복지부는 지난 14일 지원 방안을 발표했고 활동지원사와 장애계는 비현실적 지침이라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복지부의 발표에는 휴게시간 자율 준수 분위기 조성과 고위험 중증 장애인을 위한 가족 또는 다른 활동지원사에 의한 대체 근무 지원 등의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장애인의 안전과 노동자의 쉴 권리, 노동권을 보장하지 못한다고 지적하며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어린이집 근무 시간 중 교사 휴게시간 보장을 위해 전국 어린이집에 보조교사 6,000명을 추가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발표는 다음 달 1일부터 개정 근로기준법이 시행됨에 따라 보육교사 휴게시간 중 발생할 수 있는 공백을 막고 어린이집 이용 어린이들에게 안정적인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보조교사 6,000명이 전국에 추가 배치되면 이미 근무 중인 보조교사 32,300명을 포함해 총 38,300여 명의 보조교사가 올해 하반기에 어린이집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또 보조교사 지원 대상은 민간 가정어린이집에서 국공립, 사회복지법인 어린이집 등 모든 유형의 어린이집으로 확대합니다. 한편 복지부는 현재 국비로 지원 중인 2만 9천 명의 보조교사 외에 추경 예산을 통해 확보한 보조교사 6천 명에 대한 예산을 전국 17개 시도를 통해 지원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소식은 새롭게 단장한 웰페어뉴스 홈페이지와 복지티비 뉴스, 장애인신문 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